안녕하세요. 윈드유튜브의 윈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황혼의 숲 모드를 가져왔는데요. 편집기도 바꿨고, 오늘은 제가 좀 야생을 못하다 보니 이렇게 상자를 준비했어요. 황혼의 숲 모드 한번 뽑기로 해보죠. 갑니다! 나쁘지 거든요. 일단은 빨간 상자부터 열어봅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이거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개가 제일 사기인 거 빼고 보호사를 했어요, 제가. 이러면 좀 간지나기도 하고 멋지기도 하고, 방어로 이제 4칸이 차니까 좋고요. 어차피 이거, 아이고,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다음에 이 주황색, 이게 가장 쓰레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좀비 스케프터가 있는데요. 이거 하면은 막 좀비가 소환돼가지고 저 몬스터를 다 공격해요. 또 좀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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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떨어져라. 그래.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하고 그래도 넣어둡시다 다시. 자, 이거는 다이아 세트입니다. 어쨌든 <clears throat> 이 Fiery Sword 라는 것을 그렇습니다. 시범을 보이자면 이렇게 되는 건데 저 안되겠어요. 그냥 바로 황혼의 숲으로 가도록 하죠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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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갑시다, 그러면. 에잇. <clears throat> 빨랑 가자. 여긴 어딜까? 그러니까. 에휴. 와야. 됐다.
오, 약간의 죽어서 떨군 내 아이템. 굳이 다 그걸 다시 가지러 가야 돼? 응? 바꿔야지. 이 발화 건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지? 엄청난 연타. 내가 빨라진 것 같은데? 빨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내가. 따사, 따사, 따사. 오케이. 얻었다. 응? 이게 뭐야? 저기요? 잠깐만요. 아니 이게 지금 예? 아니 이거 맞긴 한데 이것도 맞긴 해요. 왜 이게 깨졌지 근데 이게? 왜 깨졌냐 이게? 이상하네. 이거 너무 이상한데요? 솔직히. 얘 한 마리 더 죽여봅시다 그러면. 왜 안 먹어지니 너? 멧돼지가 신의 한 수인가? 아니 왜 도련자가 아니라 다 체크가 돼? 걔 하나 죽였다고. 이상하다. 너무 이상해. 어쨌든 가봅시다. 이것도 깨졌네. 어? 여기 어디야? 갑자기 TP를 했네 저기로. 헤이. 오케이. 여기도 얻었다. 총 나무 3개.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라서 나무를 좀 미리 얻어둡시다.
아이고, 너 좀 죽어봐. 이 멧돼지 어디 갔어? 응? 이번엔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요? 어? 리치다, 리치. 리치성. <clears throat> 일단 나가부터 잡고 와야 할 텐데, 저희는 한번 봅시다. 아까 도전과제가 뜨긴 했는데, 응? 되는 것 같은데요? 뭔가 이상한데? 어? 뭐야? 나무 판자가 하나 생겨버렸는데요? 렉이 없네, 렉. 복사 먹은 줄. 이렇게 해가지고, 어? 저기요, 44개 됐는데요, 나무. 이거 렉 너무 쩐데. 렉이 너무 쩐데요, 이거. 이게 뚫린다고? 싫어요? 뚫렸어요, 여기. 잠깐만요. 나가부터 먼저 잡고 올게요. 순서대로 해야 되니까.
Hello, do you receive my echo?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. Party.